나이스! 쳤어요. 아, 공 빠졌어요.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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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 아, 상대팀 에라로 권영민 선수 2루 1타점, 2루타.
아유, 아유, 아버님들.
자, 무사 주자 3루. 볼! 포볼! 박영 선수 1루 1, 3루입니다. 무사 1, 3루. 우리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뛰면 되잖아.
뛰어줘, 그냥 뛰어야죠.
안 뛰어도 되지. 볼! 아. 나이스! 번트 성공! 거봐. 거봐, 안 뛰면 된다니까. 안 뛰면 된다고.
아, 일부러 안 뜨는 거구나.
네, 주자 2, 3루. 보내기 번트 성공.
일부러, 일부러, 그러니까 일부러, 일부러. 잘 잡네.
연결하려고 하는 거잖아.
연결하려고, 연결하려고. 얘다, 이다.
시완이랑 연결하려고. 자, 1, 4.
어, 공사구, 공사구!
주자 2, 3,
공사구 나왔어, 공사구. 공소리 가야 되는데, 공소리가.
1, 4, 주자 2, 3루. 타석의 권시환, 고이사구. 자, 말로. 타석의 홍,
제발.
공 빠졌습니다! 공 빠졌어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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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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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용구야.
아, 네.
어, 뚫었다. 오, 용.
네, 말로, 말로. 자, 타석에 이건호.
야, 현. 여기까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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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안 맞은 거 아니야? 안 맞았다고 그래. 맞았어, 맞았어.
자, 동점! 네, 맞았습니다. 아쉽지만, 아쉽지만 맞아서 동점입니다.
아쉽지만 맞았어. 안 맞았다고 그래봐, 한번 이겨봐.
안타를 쳐서 점수를 냈으면 참 좋았는데, 어쨌든, 일단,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전 안타, 우전 안타! 자, 다 들어옵니다, 다 들어옵니다! 다 들어옵니다! 세 명, 세 명! 세! 삼 명! 역전! 권지한 선수 3타점 2루타, 3루타입니다.
나 넘어가졌어. 나, 나 넘어가지 않았어. 넘어가지 않았어.
아, 역시 권시환 선수가 중요할 때 해줬습니다.
안 넘어갔어.
자, 희망대처 3점 추가하면서 스코어 7대4. 1점만 더 들어오면 진짜 안전합니다. 볼레, 볼레. 주자 1, 3.
그래도 우리가 만약에 혹시나 아니지만 이렇게 말 돼가지고
아, 아, 네네네. 아, 여기서 진짜 득점하면 진짜 안전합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아, 안타입니다. 안타요. 2타점 2루타 권영미. 세이. 나이스.
와. 맞았어, 맞았어.
데드볼. 박영우 1루. 아, 공격이 끝나진 않고 있습니다.
맞았다.
연속 우승을 할 정말 기회인 것 같습니다. 작년에 1구 회기를 처음으로 우승한 이후로 2년 연속 우승은 정말 힘든 거죠.
어려운 거지. 네. 2연패라고 하죠, 2연패.
네, 2연패. 자, 타석의 권시환, 만루.
이거 불 이거 카운터.
좋습니다. 2루타 넘어갔어, 넘어갔어. 홈런! 권시환 홈런! 싹쓸이 4타점! 13대 4!
자, 이거는 몇 대 몇인가요? 3대 4.
13대 4입니다.
3대 4. 12점 냈어, 12점 냈어.
5, 5, 5회 말에만 12점을 냈습니다.
12점 냈어, 12점.
자, 홍서열 안타.
그만해라, 힘들다. <laughs> 뭐 붙이겠다.
1루.
안타다.
아, 안타! 이건호. 3루 빠지는 안타. 2루제 홍서열 홈으로. 1타점, 2루타. 14대 4.
왜, 왜, 왜?
들어갔어, 공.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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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들어갔어.